안녕하세요. 저는 원율입니다. 오늘은 카넬로니 드래고니를 그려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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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 그려준 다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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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다음 이렇게 살짝 안 무서워 보이면은 이쪽에 이렇게 뿔을 그려준 다음 원래 있던 거 이거 그려주고요. 그 다음 이쪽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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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준 다음에 이렇게 맞춰주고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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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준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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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대충 그릴 거예요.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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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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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이렇게 그려주면 완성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 만나요. 그러면 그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!